고요한
탐방
생활.
제십구 화. 사월 셋째 주 일요일 태안의 신두리 해안사구 생태공원을 찾아갑니다. 이미 우리 집 근처의 벚꽃은 지고 있는데 이곳의 벚꽃은 아직도 한창 만발이네요. 신두리 해수욕장은 길이가 삼 킬로미터, 폭이 이백 미터에 이르는 고운 모래의 백사장과 탁 트인 전망이 아름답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사막이 있습니다. 바로 서해 바다에 파도와 바람이 빚어낸 태안 신두리 해안사구입니다. 사구는 모래언덕이란 뜻이니 바닷가 어디라도 사구는 많을 텐데 유독 신두리 해안사구가 왜 유명한 것일까요? 신두리 해안사구는 국내 최대 규모의 모래언덕으로 한국의 사막으로 불리기 때문입니다. 굳이 해외로 나가지 않아도 태안 신두리에서 사막의 멋을 조금은 느낄 수 있습니다. 천연기념물 제사백삼십일 호인 신두리 해안사구는 빙하기 이후 일만 오천 년 전부터 서서히 형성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신두리 해안사구는 바닷가를 따라 형성된 길이가 약 삼 점 사 킬로미터, 폭이 약 일 점 삼 킬로미터, 면적이 백칠십 점 이 헥타르인 세계 최대의 모래언덕입니다. 그래서 마치 사막 지역에서 볼 수 있는 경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신두리 해안사구의 탐방로는 약 일 점 이 킬로미터의 A코스와 약 이 킬로미터의 B코스, 그리고 약 사 킬로미터의 C코스가 있습니다. 각각 삼십 분, 육십 분, 백이십 분이 소요됩니다. 참고로 신두리 해안사구에 입장료는 없지만 입장 시간은 지켜야 합니다. 개방 시간은 삼월에서 시월까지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십일월부터 이듬해 이월까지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단순히 사구, 즉 모래언덕만 구경할 것 같으면 삼십 분가량 소요되는 A코스를 택하면 됩니다. 그러나 어려운 걸음을 한지라 두 시간가량 걸리는 C코스를 오른쪽 모래언덕 방향으로 탐방하기로 합니다. 참고로 신두리 해안사구는 천연기념물이기 때문에 원형 보존을 위해 정해진 길로만 통행해야 합니다. 씨씨티비로 이십사 시간 감시하고 있다고 하니 유의해야 합니다. 신두리 해안사구의 모래 사막은 파도에 밀려온 모래를 강한 바람이 육지로 옮겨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해안사구의 모양이나 위치는 거센 바람에 따라 자주 바뀐다고 합니다. 현 위치에서 모래언덕 쪽을 보면서 걷다 보면 모래 땅에 뿌리를 박고 살아가는 여러 해살이 풀인 좀보리 사초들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새싹이 돋아나고 있는데 오월에서 유월쯤에는 진한 붉은색 꽃이 핀다고 합니다. 신두리 모래밭을 걷다 보면 움푹움푹 깔때기 모양의 웅덩이가 쌓여있는 곳을 발견할 수 있는데 그 속에는 명주잠자리의 애벌레인 개미귀신이 살고 있습니다. 개미귀신은 깔때기 집 속에 숨어있다가 땅바닥을 기어다니는 개미 같은 먹잇감이 깔때기 집 속으로 뚝 떨어지면 후다닥 튀어나와 낚아채 모래 집 속으로 끌고 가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포토존이 있어 다정히 한 컷을 찍었습니다. 멀리 바다가 보이는데 보리사초들만 없었으면 마치 사막 한가운데 와있는 분위기였을 것입니다. 바닷가 모래땅에는 두 가지의 보리사초가 흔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하나는 조금 전에 말했던 좀보리사초이고 또 다른 하나는 통보리사초입니다. 외견상 좀보리사초와 통보리사초의 차이점이라 한다면 통보리사초 열매가 더 통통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곳에는 멸종위기 동물 이급인 표범장지뱀도 사는 것 같습니다. 표범장지뱀은 몸에 얼룩 무늬가 있어 표범을 연상케 하는 도마뱀입니다. 고라니 동산 방향으로 향하니 좌우로 줄기와 가지가 검은 빛을 띠는 소나무들이 무성합니다. 모처럼 만에 이곳에서 피톤치드를 실컷 마셔봅니다.
고라니 동산 방향으로 걷다가 좌측을 보니 저 멀리에 순비기 나무가 많이 자라고 있는 순비기 언덕이 보입니다. 순비기 나무는 떨기나무의 일종이라고 하네요. 좌우로 곰솔들이 즐비한데 뱀이 살고 있어요라는 안내문도 붙어 있습니다. 숲이 더 푸르게 우거지면 보행시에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고라니 동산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아마도 고라니들을 자주 볼 수 있는 곳이라 이름 붙여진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앞으로 직진하면 곰솔 생태숲으로 가고 좌측으로 가면 염랑개 달랑개 코스로 가게 됩니다.
아시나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사슴류로 노루와 고라니가 있습니다. 두 종류 모두 조심성이 많아 야생에서 쉽게 관찰하긴 어렵지만 다음 중 어느 것이 노루이고 고라니인지 아시나요? 궁금하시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곰솔 생태숲으로 접어들면 곰솔이 더욱 울창해집니다. 곰솔은 바닷가에서 자란다고 해서 해송, 줄기의 껍질이 검다고 해서 흑송, 그리고 검솔 등 몇 가지의 이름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동해, 서해, 남해 해안가에 가면 바닷바람의 영향이 많은 곳에는 곰솔 숲이 있습니다. 곰솔 생태숲 끝자락에 이르면 곰솔과 억새가 공생하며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마도 근처에 억새 군락이 있는 억새골이 있어서 그런가 봅니다. 작은 별똥재에 이르니 갑자기 발이 푹푹 빠지는 모래언덕입니다. 별똥재는 말 그대로 별똥의 재란 의미인데 오래전에 운석이 떨어져 생겨났다고 합니다. 작은 별똥재 언덕 현 위치에서 오른쪽으로 직진하면 억새 군락지인 억새골과 매년 오월경에 보랏빛 분홍꽃을 피우는 해당화 동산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왠지 자연스럽게 바다가 보이는 왼쪽에 지름길로 향하게 되네요.
왼쪽으로 고라니 동산으로 가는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고라니는 멸종위기에 처해 있는 사슴과의 포유류인데 농작물에 피해를 주어 유해 야생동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 산과 들에서 흔히 보이는 고라니와 노루에 대해서 비교해 볼까요? 고라니와 노루는 크기가 비슷해 쉽게 구별하기 어렵지만 몇 가지의 차이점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수컷에 뿔이 있는지 없는지의 차이입니다. 뿔이 있으면 노루이고 뿔이 없으면 고라니입니다. 수컷 노루는 세 갈래의 뿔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로 수컷의 송곳니가 입 밖으로 돌출되어 있는지 없는지의 차이입니다. 송곳니가 입 밖으로 튀어나와 있으면 고라니이고 튀어나와 있지 않으면 노루입니다. 그런데 고라니 암컷과 노루 암컷은 모두 뿔이 없고 송곳니가 돌출되지 않아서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셋째로 엉덩이에 흰색 반점털이 있는지 없는지의 차이입니다. 엉덩이에 흰색 반점털이 있으면 노루이고 없으면 고라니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서식하는 사슴과 중에서 엉덩이가 하얀 사슴은 노루가 유일합니다. 순비기 나무가 해안 사구의 모래 땅 위를 뒤덮은 순비기 언덕이 보입니다. 순비기 나무는 바닷가 모래나 자갈, 바위 위 등 건조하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도 잘 자란다고 합니다. 사막 같은 척박한 환경에서도 순비기 나무가 잘 자라는 것은 순비기 나무의 마디마다 싹과 뿌리를 낼 수 있는 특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갈이나 바위 위를 기어가던 순비기 나무의 줄기가 토양이 있는 좋은 곳을 만나면 뿌리를 내려 자리를 잡고 싹을 틔웁니다.
쉬엄쉬엄 걸으며 백이십 분 정도 소요되는 C 코스를 탐방하고 출발 지점에 왔습니다. 청량한 날씨 속에 이곳 태안 신두리 해안사구에서 심신의 힐링을 잘하였습니다.